자, 안녕하십니까. 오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야, 지수가 지금 4포인트까지 코스피가 밀리는 모습인데요. 아침에 시초가를 높게 시작을 했다가 결국은 지금 이제 기관들이 또 말썽을 부리네, 그죠? 기관들 중에서 어쨌든 뭐 지금 사모펀드, 자산운용사들이죠. 투신하고 사모펀드가 매도로 돌아서면서 지금 지수가 고점 대비 좀 밀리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제 금융투자 쪽 프로그램과 연동되는 금융투자 쪽 아침보다는 물론 이제 약간 매수가 좀 축소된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금융투자가 지키고 있으니까 지수 크게 뭐 밀리는 없지 않을까 보여지고, 지금 지수를 끌어내리는 주체가 삼성전자예요, 그죠? 물론 이제 오늘 삼성전자가 4분기 실적 발표를 예정 실적 발표를 했잖아, 그죠? 전자가 보면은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뭐 2조 8천억이면 전분기보다는 대폭 증가되었지만 이제 전년 대비로 보면 한 35% 급감을 했고, 매출도 어쨌든 뭐 67조, 그죠? 전년보다도 한 4.9%. 그러니까 지난해 전체적인 이제 매출이 258조 1,600억이죠. 이 역시 마찬가지로 좀 줄어드는 전년보다는, 그죠? 그리고 영업이익 부분에서도 6조 5,400억이죠. 그죠? 무려 84.6. 요 영향을 조금 받는다 볼 수는 있겠지만 이것 때문에 뭔가 이제 어쨌든 지난해가 삼성전자는 아무튼 뭐 실적 부분에서 이제 바닥이 될 것이고 올해는 turnaround가, 그죠? 지금 4분기부터 그런 현상이 나오고 있고 뭐 올 1분기도 마찬가지로 좋아지는 그런 상황일 거거든요. 근데 아무튼 지금 삼성전자가 밀리면서 지수를 좀 끌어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일부 2차 전지 쪽들. 그리고 이제 오늘 여전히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부분에서는 제약바이오가 주도를 하고 있어요. 물론 뭐 셀트는 좀 조금 고점 대비 밀리긴 하지만은 기술 수출 관련 부분들. 그리고 이제 연초에 항상 한 번씩 이제 바짝거려 주는 게 메타버스 관련주들인데, 메타버스 관련주들도 오늘 조금 순환적인 부분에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 여러분들이 이제 중요한 것은 지금 이제 올해 일주가 벌써 지났죠. 일주 동안에 아, 올해 어떤 업종이 또 주도가 되겠다, 이 부분이 감이 온다면 아마 여러분들은 성공한 투자자가 될 것이다. 그래서 올해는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쨌든 니프티 피프티 부분에서 니프티, 작년에 니프티 피프티였죠. 올해는 부익부 빈익빈 가는 종목이 가는데 부자 되는 주식은 계속 부자가 된다. 그래서 그 부자 주식을 여러분들은 쉽게 매도하거나, 그죠? 사고팔고를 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작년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만약에 뭐 에코프로비엠을 15만원에 사가지고 가만히 가지고 있었어도 대박이 났을 거 아니에요. 마지막에 가서 팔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조금 수익 챙기고 팔고, 그 마지막에 가서 털커덕 물려버리니까 주가 빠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올해는 그런 오류를 범하지 마시고, 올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챙기지 못한다면 주식시장에서 모르겠어요. 앞으로 미국도 지금 뭐 거의 14, 5년 지금 주가 대세를 보여줬는데 앞으로도 계속 대세를 보여줄까요? 그래서 올해가 어쨌든 여러분들은 수익을 크게 챙길 수 있는 또 기회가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아무튼 잘 협력해서 잘 해보자고요. 자, 우리 VVIP 분들은 그냥 따라만 오세요. 그죠? 제가 문자대로 그렇게만 따라오시면요, 대박 만들어 갑니다. 오늘도 지금 보세요. 딱 그죠? 포토 환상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응? 시장의 딱 중심에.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지금 수급을 잠깐 한번 볼게요. 수급을 보면 지금 나스닥 선물은 뭐 소폭 내리고 있지만 일본도 지금 고점 대비로는 조금 밀리는 모습이에요. 나스닥도, 아니, 니케이도, 그죠? 일본도, 중국도 뭐 강보합 수준이고. 그래서 미국 시장이 이제 어쨌든 어저께 5일 만에, 그죠? 5일 만, 6일 만인가요? 5일 만인가요? 6일 만인가 보다. 6일 만에 아무튼 뭐 오늘 어제 강하게 이제 급등을 보여줬으니까 바닥은 이제 만들어 준 거거든. 그러나 이제 나스닥 선물이 또 어제 너무 강해, 그러니까 바닥을 좀 만들어주는 이제 강한 그런 상승을 하다 보니까, 우리 시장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아침에 좀 시초가를 높게 시작을 해서 조금 밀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수급적으로 아무튼 뭐, 근데 오늘 보면 삼성전자가 지금 1.57% 지금 급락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외국인들이 현재 지금 삼성전자를 팔고 있거든요. 그죠? 외국인들이. 이게 조금 부담스러운 거예요. 수급의 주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수급이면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매도가 나온다면은 부담이 좀 없을 수 있는데, 지금 이제 20일 이평을 지금 터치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지수적인 코스피 지수도 20일을 깼다가 이제 지금 약간 거의 걸쳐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따 한번 차트 보도록 하고, 다행히도 하이닉스는 뭐 외국인들이 매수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나마 조금은 다행인데, 그죠? 그 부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자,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올해 IT의 주도는, IT의 주도는 반도체 부분은 뭐, 당연하겠지만은, 만인들이 원하니까, 그죠? 저는 여러분들 제시하는 거는 반도체도 반도체도 좋지만 카카오를 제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IT. BT에서는 뭐 당연히 셀트리온이 두 축을 만들면 여러분들은 올해 지난해에 2차전지 부분에서 포스코 퓨처엠이 대박을 내드린 것처럼 그런 부분으로 이해를, 중요한 것은 사실 이제 실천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알고는 있지만 또 막상 시장에서 주가가, 그죠, 하락하고 빠지고 그러면 못 가지고 있어요. 결국 가지고 있는 자가 성공하는 거거든요.
그 가지고 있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주도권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확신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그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이제 뭡니까? 그 확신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멘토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죠? 주식은 혼자서 해서 큰 돈을 버는 부분에 어떤 멘토 부분에 그런 투자 원칙, 철학 그런 게 필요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지수를 한번 살짝 보면, 지수를 보면, 자, 카카오 보십시오. 그죠? 카카오 좀 대박 내고 있잖아. 카카오, 그렇죠? 이제 6만 원을 지금 앞두고 이제 6만 원을 지금 못 가네. 그죠? 6만 원, 이번 주에 6만 원 갔으면 넘었으면 좋겠네요. 6만 카카오. 그죠? 뭐 8만 삼성전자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6만 카카오가 더 중요하고 7만 카카오가 더 중요하겠죠. 자, 지금 이제 지수가 아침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만큼 장 자체가 약하다는 거예요. 그죠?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자, 지수가 어쨌든 지금 5일 연속 음봉이잖아요. 오늘도 지수가 지금 4포인트 오르고 상승하고 있지만 그래도 봉 자체는 어때? 20일 깨는 음봉이잖아. 좋지 못해. 시장이 좋지 못하는 뜻이야. 여차하면은 지수가 어디까지? 2530포인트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지금 뭐 함부로 이렇게 막 쉽게 이것저것 덤비는 그런 장세는 아니다. 주도주는 물려도 사서 만약에 매수를 해서 물리면 차후에 전고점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지만 주도주가 아닌 종목들의 고점에 물려버리면, 그죠? 고생을 많이 합니다. 함부로 손대지 마세요. 제가 딱, 그러니까 제가 종목을 막 여기저기 막 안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렇잖아요. 막 이거 조금 했다, 저거 했다, 이거 했다, 뭐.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0059394 삼성전자가 지금 20일을 깨려고 해요. 아이, 참. 그 삼성전자도 이제 어쨌든 20일에 이게 벌어졌다 이런 말씀을 드렸더니 그냥 이 자식들이 그냥 눌러버리네요. 그죠? 오늘 외국인들이 눌러서, 이제 삼성전자 튼튼한 지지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은 뭐 어쨌든 이렇게 되면 73,000원. 그 다음에 지지대. 만약 20일을 깨고, 요 갭은 이제 요 갭이 75,000원이 갭이니까 요 갭을 메꾸고 살짝 올라가면 좋겠다. 그러니까 미국도 20일 깨고 바로 복귀했고, 그죠? 우리 시장도 코스피가 지금 20일을 어제 이제 오늘 약간 깨는 거니까 거기에 중심인 삼성전자가 지금 약간 깨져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어쩔 수 없이 뭐 어떻게 해요, 그죠? 삼성전자 이렇다는 것은 지수가 크게 올라가지 못한다는 것이고, 지수가 올라가지 못한다는 것은 종목들도 여기서 더 뻗쳐나가지 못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0010. 자, 이제 하이닉스는 그래도 음봉이지만은 어제 20일을 살짝 깼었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지키고 있으니까. 하이닉스. 그죠? 그래서 하이닉스를 보면서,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주도 흐름에서는 뭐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카카오. 카카오는 지금 복 떴잖아. 사고 싶어? 뜰 땐 사지 마. 제가 어제도 밀리면 사라고 그랬잖아. 그제도 밀리면 사라고 그랬고, 밀리면 왜? 주가는 그러니까 밀리는 시점이 또 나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시장이 만약에 뭐 강공의 시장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뭐 따라서 잡는 거예요. 지금 강공 시장이 아니에요. 봤잖아. 코스피 지수를. 그죠? 음봉이잖아. 음봉이 약한 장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호재가 나왔는데 불구하고 시장에 막상 시장의 주체들은 아, 별로 시장 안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강하게 나올 때는 따라잡는 거고, 그렇지 않을 때는 마이너스권에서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 이런 식이면은 지수가 지금 마이너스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죠? 그럼 오늘은 주식을 매수하는 것보다는 주도주를 관찰하면서, 그죠? 저점 매수를 노리는 그런 게. 그래서 카카오는 일단은 보유 and 마이너스권에서만 매수를 하시라. 그죠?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는 지금 뭐, 근데 LG에너지가 다행히 오늘 LG에너지가 플러스를 내고 있으니까, 그죠? LG에너지가 플러스를 내고 있으니까 그래도 뭐 지수가 크게 밀리진 않는 모습이에요. 하이닉스하고 시가총액 2위, 3위가, 그죠? 삼성전자가 좀 크게 밀립니다. 아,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뭐 포스코라든지 다 밀려버리니까 의미 없고요. 의미 그래서 코스피 쪽에서는 셀트리온하고 우선은, 그죠? 우선은 카카오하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부분에서는 뭐 하이닉스 정도 보시면 되고, 소부장 쪽도 지금 다 밀리잖아요. 그죠? 삼성전자 밀려버리니까 소부장 쪽 주성엔지니어링 지키고 있는 모습인데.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에서 알테오젠, 그죠? 최고죠. 사진을 마시라고 써가지고, 그죠? 옆으로 좀 행보하는 거 보자. 마이너스 밀리든지, 그죠? 지수가 밀리면 얘도 뭐 바로 나가지 못하니까. 그 다음에 ABL 바이오. 저렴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들고 조정 딱 잘 받았잖아요. 20일 위에서. 그러니까 FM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20일을 지키냐는 뭘 의미한다고 했어요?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지금 주도주들은 뭐야? ABL이 됐든 또 뭐 알테오젠이 됐든 또 지금 셀트도 지키고 셀트가 됐든, 응? 카카오는 뭐 당연한 부분이고, 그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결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뭐 레고캠 20일 한참 위에 있잖아, 그죠? 그죠? 그리고 오늘 바이오 부분에 이제 일부 뭐 이제 어제 용사들이 한 번씩 끄떡끄떡 거리기는 해요. 바이오 중에서 보니까 뭐 마크로젠, 야, 마크로젠이 상한가예요, 그죠? 1세대 바이오 마크로젠. 어? 이게 여기 상한가 들어갔지만 뭐 이걸 어떻게 예측할 수 있어요, 그죠? 1세대 바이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JLK, 의료 AI 쪽에 JLK 이런 것도 오늘 뭐 좀 강한, 이게 계속 반등으로 보여지는 거니까. 툴젠, 그죠? 바이오 쪽이 나름은 그래도 오늘 셀트가 조금 밀리긴 합니다만은, 그죠? 조정 잘 마칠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 셀트 안 봤나? 셀트, 그죠? 자, 20일 한참 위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거래를 줄이니까 조금 세우는 모습. 아무래도 이제 셀트는 또 프로그램과 연동이 되면서 지수와 연동이 좀 되겠죠. 시총이 크니까.
또 이번 금요일 날 뭐 있어요, 그죠? 그렇게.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 반도체 소부장은 좀 오전에 봐서 생각하고, 오늘 좀 치고 올라오는 애들 보니까 이쪽에 이제 자이언트 스텝, 자이언트. 이제 이쪽에 그 누굽니까? 메타버스, 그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한 번씩 뽕! 이런 것도 이제 오히려 고점에 조금 이제 물량을 줄여 나가는 이런 전략이 피우면 되겠죠. 맥스트. 맥스트. 그죠? 맥스트. 자, 아유, 이거 안 나오네, 맥스트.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뭐, MP, MP. 이런 것도 오늘 하나씩 올라오는 모습이긴 해요. MP. 그죠? 따라잡기는 좀 그럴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무튼 오늘 지수 관련 부분에서는 아무튼 여러분들 포커스를 맞추는 거는, 그죠? 바이오 쪽에 아무튼 여전히 물려도 그쪽에서 물리는 게 낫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는 뭐 조금, 그죠? 시장이 아직 만만치 않아요. 지수가 지금, 그죠? 마이너스 가려고 합니다. 이럴 때는 조금, 근데 주도 흐름은 내가 여러분들 뭔지를 알고 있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시고, 셀트리온 시간에, 오늘 셀트는 오늘 얌전하게, 그죠? 뭐 마이너스만 안 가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수가 지금 뭐 확 밀리고, 코스피가 지금 마이너스 가려고 하니까, 그죠? 코스피가. 근데 마이너스 가려고 하는 부분에서는 지금 누구예요? 지금 사모펀드 이런 쪽이니까, 그죠? 그래서 주도주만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면 그 주도주가 밀리는 부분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데, 오늘 삼성전자가 지금, 어우, 삼성전자가 지금 너무 밀리네요. 허허, 삼성전자가 지금, 응? 8만 전자 그러더니 이게 뭐, 아이, 지금 다시 또 6만 전자 가겠어요. 그죠? 자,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7시 셀트리온 시간에 뵙도록 합니다.